안녕.
안녕.
재현이가 어떻게 이기는지 보여드릴게요. 블랙으로 처음 할 때 어떻게 어려워하더라고요. 괜찮아요. 겁먹지 말고. 자, 폰 두 칸 올렸네요.
네.
중앙 차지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예요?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폰이 한 칸 나왔으니까
괜찮아요. 이거 레벨이 낮아가지고 그냥 여러분들 집중만 하면은 이길 수 있어요. 그 다음 뭐 하면 돼요?
나이트가 나오고 저는 이렇게 나이트 나오고 비숍 나오고 좀 전개를 하는데,
네, 편하게 하세요.
그리고 이제 나이트가 이렇게 나왔어요. 원래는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나왔어요.
네네, 네네. 그러면요, 어떻게 하실 건데요?
그러면 네, 저는 나이트가 나오겠습니다.
네.
이때는
중앙에 있는 폰 왜 안 올려요? 한 칸만 올리면 되잖아요. 두 칸 못 가니까.
한 칸이야.
그 다음에 뭐 할 거예요?
비숍이 이쪽 와서 퀸 걷어도 되고,
좋아. 예, 좋은 방법이에요. 예, 좋은 방법이에요. 잡으면 이때 뭘로 잡아야 돼요? 폰으로 잡아야죠. 더블 폰인데도, 왜냐면 비숍을 비숍 잡으면 안 돼요. 나이트한테 퀸이 잡혀요. 그 다음에 뭘로 잡으면 돼요?
이렇게 하면 퀸.
네, 폰으로 잡아도 되고 퀸으로 잡아도 되고 상관없어요. 하고 싶은 대로.
폰으로 잡으면 뭔가
중앙을 차지하니까 괜찮아요, 이건. 네.
폰으로 잡을게요. 킹이 왔어요.
근데 저건 좋은 방법이 안 좋은 방법이에요? 안 좋은 방법이죠.
안 좋은 방법이죠.
네. 킹이 움직이면 castling 해요, 못해요?
왜냐면
못하죠.
못하죠.
그러면은 우리는 뭐 할 거예요?
Castling
네, 그렇죠. 왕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룩이 빨리 나올 수 있죠. castling이 좋은 이유는 동시에 두 개의 기물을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제 두 가지. 킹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고 룩도 빨리 나와서 중앙으로
네, 그렇죠. 룩이 빨리 나와서 싸울 수 있죠. 그렇죠. 이제 폰 싸움 해볼까요? 중앙으로 올려볼까요? 또 그렇죠. 올리고 0차 0차 올리고 잡으면 되잖아요. 공짜잖아요.
잡으면, 네,
왜요? 룩 핀 걸려 있어서 공짜예요. 또 폰으로 또 폰 잡아도 되겠죠?
폰
네, 그 다음에 뭐 할 거예요? 나이트가 중앙으로 들어간 다음에 포크 한번 해볼까요?
포크요?
나이트가 중앙으로 들어가서 포크.
나이트가 중앙으로 들어가서 포크.
네, 그렇죠. 포크 보여요? 나이트가 들어가야지 포크예요. discover 어떻게 하면 체크하면서 블랙, 화이트의 퀸이 잡혔네요.
이제
맞아요.
체크.
네, 그 다음에 뭐 잡으면 돼요?
바이바이.
그렇죠. 그 다음에 뭘 잡아야 돼요?
이제 룩 잡아야죠.
그렇죠.
아, 상대가 너무 불쌍해요.
그럼 그 다음에 뭐 할 거예요? 계속 공격을 퍼부어야죠. 아, 기물 교환할 거예요?
룩,
네, 나쁘지 않아요. 잡고요.
이제 퀸으로 잡아야죠. 아니면
그럼 당연히 잡아야죠. 뭐 아니면이 없어요. 잡아야죠, 무조건.
아무것도 못 잡으니까 퀸으로 잡는 거밖에 없죠.
그 다음에
예, 나이트 살릴까요?
나올 거면 비숍 잡으러 나와야죠.
아니면
나이트가 살리려면.
비숍 잡으러.
네, 그렇죠. 잡아버리면 되죠.
바이바이. 지금 구석에 있는 나이트랑 지금 비숍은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예요? 퀸이 쭉 올라가서 C1 가면은, 네, 쭉 올라가면은,
퀸 C1이요? 아, C1.
네,
아, A랭크에서
그죠. 그럼 공 잡고 체크.
잡고
어떤 걸요? 그거 말고요.
퀸 말고 룩으로 잡아야죠.
아,
그럼 이제 메이트잖아요. 퀸이 어디로 가야 돼요? 두 칸만 가서 체크.
체크메이트.
또 폰으로 룩으로 폰 잡고 체크. 그렇죠.
샌드위치 메이트.
그렇죠. 샌드위치 메이트죠. 예, 그렇게 가면은 뭐가 되는 거예요? 체크메이트.
체크메이트.
자, 여기서 방금 돌려드려서 이 방법 말고도요. 메이트하는 방법이 다양한데 여기서 체크스 피했을 때요. 이때 이렇게 체크해도 돼요. 좀 더 빨리 이기는 방법은 이렇게 체크하고 이거 잡고요.
이렇게. 이제 막을 때 잡고
그 다음에 또 체크, 그 다음 뭐예요?
체크 또 메이트.
체크 메이트. 이건 메이트 아니에요.
네.
킹이 도망가니까 여기 가는 게 바로 메이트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
안녕!